새우 3,000kg야?
마스크.
여기? 아니야.
간다. 어떻게 알아?
비행기 움직인다. 비행기도 끌고 가는 것 같는데, 제가.
제주여행 승객 여러분께 불편을 끼쳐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.
막 이렇게 돌아가지.
응.
이게 제트 엔진.
우리 지금 가는 거 아니야?
비행기 뒤에 그 바람 날리는 거 봐봐.
왜 바람을 날려?
이 제트 엔진은 우리가 봤던 그 비행기 맞지?
응.
아주 신나 보이십니다.
빨리 가자.
뿌이. 마스크 올리고. 엄마 여기 있다.
저 무슨 항공이야 저거는?
나도 몰라.
저 제주항공.
대한항공? 제주항공. 응? 이거, 아, 이렇게? 어.
곧 출발하겠습니다.
어.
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내에서 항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라며.
아, 내가 거기 갔어. 구름 위보다 더 높은 것 같은데.
자리에 앉아 계실 때에는 항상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섬 있는 데가 바로 제주도야.
아저씨 봐.
응, 근데,
오늘 안에 버스
네스프레소가 뭐야?
캡슐 커피. 앞에는 city view긴 하네.
어? 비 와? 비 와?
다들 막 집중해서.
영수증은 가지고 계세요. 안녕하세요. 메뉴 보시고 골라주세요.
계란말이 하나 맞으세요? 이건 뭐예요?
우리가 일본이야.
와. 네. 이거 먹으면 되겠지? 거기 밥이랑 이런 거 다 들어있잖아.
우리 이거 하나 할까?
가자, 이제 가자.
팔딱파이 하나 12,000원이고요. 두 개 하시면 11,000원씩 22,000원 드려요. 원 플러스는 이런 제품들이에요. 이런 제품들 두 개 10,000원짜리. 찰떡파이 이런 거. 요게 다 두 개 10,000원짜리.
하나는 8,000원이고 두 개 15,000원. 요거는 유기농 귤이고요. 정과 이건 칸테라 빵가루.
제주도에 왔으니 한라산을 마셔줍니다.
그거 뭐 하나 떨어졌어, 저기 밑에.
여기.
럭키 잘 잤어? 소라게처럼 잘 거야? 스노클링 하러 가야지. 오, 날씨 너무 좋아.
운전하고 있네, 도라르 막 옆에 서봐. 하나, 둘, 됐어.
너무 예쁘다. 그치? 용두암 가는 길이네, 여기.
그래, 그거 혼자 욕심내서 먹다가 배 아팠잖아.
낮에도 안 해. 여기 들어가야 되나 봐, 여보.
밥으로 아빠 보내러 가득해.
땅에다 묻는다고?
응.
왜?
나도 있어. 엄마 나 이거야.
매운 거 다 들어가도 될까요? 고춧가루가 막 이거 하나만 빼주시면 돼요. 하나만 멸치요. 맛있다.
아, 여기도 있네. 한라봉 모양이 이쁘더라.
이 강아지 뭐지? 나 이 판을 사고 싶어.
이거 얼만데? 엄청 비쌀 것 같은데? 오르골이네, 오르골. 오르골 만들기인가 보다.
이거 얼마예요? 먹어볼까? 이건 얼마예요? 그게 같은 가격이에요, 가격은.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.
몸매 기술.
또 혼디도 같은 경우는 과실주고 이건.
이거 잔이 왜 이렇게 작아?
그리고 너무 귀엽다 이거.
플러스 원 있어?
우도 땅콩 도넛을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아까 우리가 산 도넛들. 와, 진짜 풍경 예술이다.
아, 미역 잡았다!
모자? <laughs> 짜지. <laughs> 조심해.
핫도 있다.
내 미역들도 챙겨.
네가 챙겨, 네 거니까.
이거 삽 들고 삽. 나 이쪽에서.
뭐야 그게?
여기다가 여기 배에다가.
좋았다. 해변의 무법자.
이거 다 보여주세요.
움직이지 마세요. 네. 움직이지 마세요.
그만! 나 좀 봐, 나 묻어졌어. 아이고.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잠깐 여보, 우리 어디서 사고 가지? 아빠가 아들이 없어서.
왜 저 그림이 여기 있을까?
몰라.
저 소그림 누가 그렸다고?
이준석.
왜 여기 있지? 이중섭 그림이?
몰라.
이중섭이 제주도에 살았었대.
그래.
저 이름 써있다, 물고기 이름이. 우리가 아까 본 게 뭐였지?
고등어, 돌돔 본거 같은데.
돌돔 봤다고? 가는 길에 뭐 다른 거 사 먹었다.
는 이쪽에다가 와사비. 이 조금 넣고 그 다음 이쪽에다가 해. 햄 손으로 할까? 아빠가 먹고 와사비.
간장 좀 찍어줘.
아이고, 네네네.
간장 찍어줘, 간장.
네네. 아이고, 네네.
오케이, 먹어볼게.
아이고, 네.
네가 만든 수박 어때? 맛있어?
응.
어때? 아빠가 좋아하는 BBQ 치킨 어때? 맛있지?
코끼리 같지 않아? 코끼리? 저기 가서 야자수 따오는 거 아니야?
올라가지를 못하겠어. 오늘 어디 오늘까요? 알아 맞춰 보세요.
빼.
뺐어. 이번엔 자리를 바꿔.